안녕하세요. 부사관을 준비하시는 예비 간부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2011년까지 공군부사관 8년을 하고 현재 디자인업체 대표인 나무중사입니다. 부사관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죠? 부사관 가면은 과연 어떤 일을 할까? 흔히 이렇게 특기를 보고 부사관을 결정하기도 하는데요. 여러 가지 특기가 있죠. 그런데 그 특기는 내 특기고 그거는 주 업무가 되겠고요. 또 해야 할 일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사관의 임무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 이게 어디까지나 제가 했던 경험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좀 상황이나 또 시대나 어떤 근무지나 그런 것에 따라서 좀 다를 수도 있다는 점을 좀 감안하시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부사관의 임무입니다. 부사관의 임무 한 3가지 정도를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자대 처음에 갔을 때부터 했었던 여러 가지 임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사실 주 특기 업무는 아니고 좀 사이드에서 하는 그런 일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예상을 하고 가야 돼요. 저는 부사관 입대할 때 전혀 이런 정보를 얻지 않고 가가지고 솔직히 관심도 없었고, 그러니까 합격도 안 했는데 그런 거를 알고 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합격을 하지도 않았는데 궁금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일단 합격하고도 뭘 하는지는 몰랐지만 일단 막상 닥쳐서 했을 때는 당황스럽기보다도 그냥 하라니까 하는 건데, 그냥 할 줄 몰라도 그냥 하게 됐어요. 어떻게 보면은 삽질 하나, 이런 거 하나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데, 물론 제가 이 부사관을 하기 전에 그 일용 노동을 해가지고 새벽에 인력시장에 가서 주민등록증을 맡겨놓으면은 그 순번에 따라서 이렇게 불려나가요. 그래서 선택을 받아가지고 어떤 이제 차 타고 어디 이동을 해가지고 이제 잡일하는 그런 잡부 일도 이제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노가다라 그러죠. 노가다를 많이 했었고, 그런 노가다를 했을 때 그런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그러니까 노가다 하면서 간단하게 삽질 같은 것도 좀 하고 흙도 좀 날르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는 삽질하는 거는 그냥 완전히 낯설지는 않은 그런 상태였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이제 처음 이제 자대를 가게 됐는데, 자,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이거는 <laughs> 요 게임에 나오는 모양인데 스타듀밸리라고 아시나요? 스타듀밸리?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이 스타듀밸리라는 그 게임이 있습니다. 여기에 자주 사용해야 되는 그런 아이템 중에 하나죠. 이거 잃어버리면은 안 되는 그런 아이템인데, 스타듀밸리 이런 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있죠. 여기 보면은 여기 있어요. 요런 거, 요런 거. 여기 도끼, 곡괭이, 이거 호미, 이거는 물뿌리개, 이거는 곡괭이, 이거는 낫인데, 이거 부사관 가면은 이거 다 사용하게 돼요. 합격하시는 여러분들 누구나 다 아마 사용하게 되지 않을까. 특히 그 사이트에 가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많이 접하시게 될 겁니다. 분명히. 그 중에서 제가 곡괭이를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곡괭이는 <laughs> 이게 이제 사이트 같은데 근무하면은 방벽 작업을 많이 해요. 왜 꼭 내가 갔을 때 이런 작업을 하는지 이해할 수는 없지만, 내가 하여튼 그 부대에 처음 갔을 때 그 부대에서만 했고, 뭐 다른 부대에 가서는 전혀 그런 일은 하진 않았지만, 공간이 협소해가지고 이렇게 또 산 꼭대기에 있다 보니까 막 유실되고 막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예전에 이제 제가 근무했던 곳 중에 하나가 그 사고가 있었어요. 제가 전역하기 전인데, 물론 다른 부대에 있었지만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이게 그 서울의 우면산이거든요. 우면산? 우면산이 산사태가 있었어요. 2011년도에. 2011년 한 7월 말경에 이런 이제 사건이 있었는데, 여기 꼭대기 보면은 여기서 여기 내려가면은 지하철역인데 방배역이 나와요. 방배역에서부터 걸어서 그 부대 입구까지 가는데 한 30분 정도 걸려요. 등산로 올라가면 그 등산로가 연결이 돼 있거든요. 이쪽에 그 반대편에 과천으로 가는 길도 있고, 하여튼 여기 꼭대기 있어가지고 여기에 막 유실이 된 거예요, 이때. 그래서 그 다른 부대에서도 그 포대로 그 인원들이 차출이 돼가지고 그 복구 작업에 투입이 됐었거든요. 근데 저는 전역일을 얼마 남기지 않고 있는 상태여서 뭐 운이 좋은 건지 아무튼 그래서 작업에 투입이 되지는 않았는데, 아무튼 그 전에도 제가 여기에서 근무를 해서 이제 다른 데로 옮겨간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대에 있을 때 그 방벽 타이어로 이 방벽을 쌓는 그 작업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땅을 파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곡괭이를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삽도 많이 사용하고 곡괭이도 사용하고. 예, 곡괭이는 막 이렇게 힘이 있어야 돼요. 그때 어떻게 지금 같으면은 못 하겠는데, 그때는 막 훈련을 막 끝나고 나서 몸이 아주 유연할 때라서 뭐 곡괭이 하는 것도 뭐 크게 힘이 들긴 하죠. 근데 그래도 몸에 크게 무리는 안 갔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작업도 좀 해야 됩니다. 여군은 그런 작업을 안 해요. 남자들만 그런 거를 많이 합니다. 삽질 같은 거. 그럼 병사들하고 같이 하겠죠. 근데 이렇게 위험한 작업들, 뭐 곡괭이 하고 막 그런 것들, 그런 거는 병사들을 안 시키는 추세였었어요. 제가 있었을 때도. 그래서 부사관들이 많이 하게 될 겁니다. 특히 이제 하사가 해야 되는데, 아니, 이게 또 시간이 지나면 하사가 뭘 어떻게 하겠냐고 그러면서 중사들 시키고 막 그래요. 저는 저 때는 하사가 많이 해가지고 제가 하사라서 다 했는데, 나중에 중사 되고 나니까는 하사가 뭐 안 하고 중사 하라고 그런 식으로 돼버려서 참 케이스가 뭐 꼬인 건지 아무튼 그렇게 됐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가 길었는데 다음 겁니다. 다음 거는 뭔지 아시겠나요? 대충? 자, 이거는 제설 도구거든요.
눈삽하고 넉가래 그리고 빗자루 있는데 이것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거 어떤 부대를 가든지 간에 이 부사관들이 이런 일을 많이 해요. 제설 작업에 많이 투입이 되고, 당연히 뭐 병사들하고 같이 하는데 이거 뭐 너도 나도 열애 없이 나와서 제설 작업은 해야 돼요. 그게 주요 임무거든요. 왜냐면 예를 들면은 사이트 포대 같은 경우에는 공군에 물론 뭐 비행단도 마찬가지죠. 활주로가 있고 활주로에 눈이 쌓이면은 당연히 치워야 되는 거고 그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이제 포대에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작전도로를 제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대까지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거기 눈이 쌓이면은 차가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그 먹는 거부터가 문제잖아요. 뭐 출근도 당연히 문제가 되는 거고, 장병들이 점심도 먹고 밥도 해먹고 해야 되는데 그 부식 수령을 해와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 부식차를 나가려면은 제설 작업이 돼야지 부식차를 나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지원 부대가 있어요. 지원 부대에서 부식을 받아오게 되는데 부식차가 보통 그러니까 아침 거는 이전에 받아놓은 걸로 음식을 하고, 그다음에 점심 저녁이나 그 다음날 것까지 준비를 해야 되는 거를 아침에 출발을 하니까 보통 이제 점호할 때쯤, 점호하기 전에서 점호할 때쯤, 그때쯤 출발을 해요. 뭐 부대마다 좀 다르겠지만 아무튼 그러면은 눈이 오면은 보통 점호가 6시에 한다, 6시 반에 하죠. 겨울이니까. 근데 한 5시부터 기상을 시켜요. 5시 반이나 그때부터 나가가지고 제설 작업하는 거예요. 물론 병사들이 하겠지만 그 당시에 영내 하사가 있었을 때는 영내 하사들도 새벽에 투입이 돼가지고 제설 작업을 했다. 그 제설 작업의 거리가 어느 정도 되냐면은 보통 작전도로가 뭐 포대마다 다르지만 제가 있었던 부대들은 한 1.5km 정도 됩니다. 그럼 상당히 긴 거리예요. 그 거리를 제설 작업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굉장히 먼 거리인데, 뭐 예를 들어서 포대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road view인데요. 여기가 이제 작전도로 시작되는 이 도로예요. 여기는 이제 과천으로 가는 길인데, 아무튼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이쪽으로. 여기가 작전도로예요. 아직까지 뭐 포장은 안 돼 있어요. 여기가 이제 민간인 땅이라서 이거를 뭐 어떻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거리가 상당히 깁니다. 여기를 계속 뭐 내려오면서 눈을 치워야 되겠죠. 이런 길을 맨날 눈이 올 때마다 치운다고 생각해봐요. 힘듭니다. 힘들어. 물론 비행단도 있겠지만 비행단은 또 장비를 이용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장비가 이용이 안 돼요. 빗자루를 쓸고 넉가래를 밀고 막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굉장히 이거 먼 거리예요. 이거 언제 다 해. 맨 밑에 내려가서 한 팀은 올라오면서 눈 쓸고 한 팀은 내려가면서 눈 쓸고 중간에서 만나는 거예요. 뭐 이제 세 팀으로 나눠져, 세네 팀으로 나눠져서 하기도 하고, 여기 이제 부식차가 내려오네요. 이 차. 예? 이 차는 그 공군부대 차인데 지금 이제 부식 타러 가는 겁니다. 부식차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거리가 상당히 멀어. 아직까지 도착을 안 해요. 지금 여기 걸어서 올라가면 이것도 한, 제가 한 번인가 딱 걸어가 봤는데 여기에 이 부대에 한 2년 좀 안 있었는데 한 번 딱 걸어서 올라가 봤어요. 근데 한 50분쯤 걸리는 것 같아. 그냥 걸어서. 그죠? 멀죠? 아직까지 도착 안 했어요. 제가 도착하는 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절이 바뀌었네. 자, 여기 지금 모자이크 나오죠? 이제 여기 이제 부대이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여기 앞에가 이제 부대입니다. 부대. 그래서 모자이크 처리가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남한산성에 있는 근데 여기도 작전도로예요. 여기도 제설 작업 다 해야 됩니다. 이 차들은 뭘까요? 여기는 처음에 올라갈 때만 좀 좁고 나중에 가면 좀 넓어져요. 여기도 여기 남한산성 로타리까지는 시내버스가 있고 여기 로타리에 내려가지고 이제 작전도로로 걸어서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는 좀 많이 걸어 다녀봤어요. 여기도 한 4, 50분 정도 걸려요. 걸어 올라오는데. 그냥 혼자서 겨울에 좀 올라다니고 했는데 음악 들으면서 그냥 올라가면은 그냥 올라갈 만합니다. 이게 왜냐면 주말에 이제 복귀를 해야 돼요. 저는 여기 안에 부대 안에 BOQ 독신자 숙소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 올라가는데 그 통근차가 있긴 있어요. 부대 복귀하는 또 병사들 때문에 통근차가 이제 매일 다닌단 말이에요. 근데 한 6시에 출발해. 5시인가 6시인가? 그때 그 지하철역 산성역에서 출발을 해서, 왜 저 같은 뭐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좀 멀리서 다니거나 그러면 좀 시간 맞추기가 좀 그러면은 늦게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버스 타고 올라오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근데 웬만하면은 통근 버스를 타는 게 좀 편하긴 하죠. 그래서 시간 맞춰서 많이 오긴 했는데 주말에 토요일 근무 안 한다고 치면은 금요일 내려갔다가 대전에 갔다가 일요일에 올라오면은 시간이 굉장히 짧죠. 그렇다고 마냥 뭐 할 일 없이 뭐 BOQ에 있기도 그렇고, 물론 뭐 나중에는 또 그냥 안 나가긴 했는데 너무 이게 산꼭대기에서 고립된 생활 하다 보면은 좀 재미가 없어요. 그런 거를 좀 감수를 해야 돼요. 지금 이게 예전에 있던 그 장비가 아니고 새롭게 바뀐 장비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굉장히 멀죠. 여기도 작전도로 다 이 제설 작업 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 한번 끝까지 올라가 볼게요. 또 굉장히 멀어요. 여기도 한 1.5에서 2km 가까이 돼요. 걸어서 올라가려면은 좀 힘들죠. 좀 추운데 올라가려면 무섭기도 하고. 거의 다 왔네. 자, 여기입니다. 여기 보면은 공군 무슨 부대라고 적혀 있어요. 이쪽으로 가면은 부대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도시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좀 편한 것도 있어요. 너무 시골이나 뭐 이렇게 지방 외진데가 아니라서 좀 버스 타고 나가면은 뭐 서울에서도 다닐 수 있는 거리라서 뭐 지역적으로 지리적으로는 괜찮은데 이렇게 좀 차가 없으면은 불편하죠. 그래서 차 타고 다니면은 뭐 기름값 들어가면서 다녀도 되죠. 근데 이쪽에 올라다니면은 그 차가 관리를 하는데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 그 눈이 오면은 제설 작업 많이 해야 됩니다. 또 뭔가 시설 보수하는 것도 해야 되고, 또 이제 다음 거 또 얘기를 하겠지만 다음 거 얘기하죠 그냥. 자, 그 다음에 이거 사진을 뭐 준비를 해놨는데 이게 예초기예요. 예초기. 그러니까 부사관의 임무 중에 또 하나 제초 작업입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가 있죠. 크게 세 가지. 그러니까 뭐 각종 작업들, 뭐 시설 보수하는 거, 포대 같으면은 삽질하는 거, 그런 것도 부사관들 많이 하고, 제설 작업도 부사관들 많이 해요. 부사관이 주가 돼가지고 하는 거지 뭐 병사들 보고 다 해라 뭐 그런 개념이 아니거든요. 지금 보면은 공군은 또 그래요. 공군은 그렇고 다 각자 임무가 있어 어차피. 그래서 이렇게 어떤 샵에서 뭐 몇 명씩, 한 명씩, 두 명씩 이렇게 차출이 돼가지고 같이 모여가지고 그 제설 작업 하는 거라서, 물론 눈이 많이 올 때는 해야 되겠지만 다 같이. 근데 제초 작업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예초기가 부대 뭐 포대 같은 경우 혹은 거기에 이제 방공포 지원부대 뭐 정비대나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예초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뭐 여단본부까지 해가지고 뭐 한 네다섯 대 정도 있나? 뭐 있을 거예요. 한 그 정도. 그러면 이거를 포대 같으면은 병사들을 또 시키기도 해요. 근데 웬만하면 지금은 안 시킬 거예요. 그 당시에도 병사들 안 시키려고 그랬어요. 왜냐면 이게 위험하니까. 물론 여기 지금 앞에 이제 칼날이 있는데 부대에서 쓰는 예초기는 그겁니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 앞에가 플라스틱 그 날이에요. 나일론 커터라고 해서 이렇게 된 거. 요거를 또 끼워, 플라스틱으로 된 건데 이거를 끼워가지고 길이 적당히 맞춰가지고 횡 돌리면은 풀 같은 거를 깎을 수가 있는 뭐 그런 거예요. 이런 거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요즘에는 뭐 전기 모터로 하는 것도 나온다고 하는데 당시 그 엔진으로 작동되는 거라서 굉장히 시끄럽고 또 막 뜨겁고 그래가지고 진짜 이거 곤욕입니다, 곤욕. 그리고 뭐 앞에 막 이렇게 보호 장구들 착용하고 해야 돼서 그런 거 하고 나면은 여름에, 특히 여름에 하잖아요, 제초 작업은. 그래서 막 땀이 막 온몸이 막 다 젖을 정도로 그런 식으로 제초 작업을 해야 돼요. 중사라고 뭐 열애가 없어요. 저도 많이 했어요. 제초 작업 많이 하고 이거 등에 매달고 많이 했거든요. 이 부사관들이 다 해야 될 일입니다, 이게. 이런 거 알려주는 데 있나? 지금? 이거 이렇게 등에 메고 이렇게 풀 깎는 거예요. 이거 도로에 이렇게 차 타고 가다 보면은 막 도로공사 직원들이 또 제초하는 거, 예초기 돌리는 거, 그런 거 보셨을 텐데, 이런 거 부사관들이 많이 합니다. 보호장구 앞에 끼고, 보 입고, 옷 입고, 장갑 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작업을 여름에 하고, 또 누가 이렇게 오신다, 높으신 뭐 장군님들이나 여단장이나 부대장 방문한다 그러면은 꼭 그 제초 작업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럴 때 바쁠 때 보면은 제가 뭐 다른 육군에는 뭐 행보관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거는 잘 제가 모르겠고, 보통 이제 상사 원사 분들이 주임원사를 해요. 주임원사. 그래서 그거는 이제 부대장을 좀 이제 지원 보조하는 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다른, 왜냐면 주임원사는 샵이 다르니까 부서가 다르잖아요. 근데 주임원사실에는 부사관이 그 주임원사 한 명밖에 없다고 보통 그 포대나 일반 그 소규모 말단 부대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뭔가 이게 제초 작업을 하긴 해야 되는데 다른 샵에다가 얘기하기는 그렇고 다른 샵도 다 바쁘고 하니까 인원이 없으니까 그래서 본인이 그냥 이거 예초기 들고 작업을 하러 많이 다녀요. 그래서 포대에 있을 때도 그랬지만은 주임원사님이 이거 예초기 돌리고 있는 거 딱 보면은 아니 내가 가서 이거 해야 되는가 싶기도 한데 뭐 하라는 거 하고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고 말면 말고 그러는 거라서 뭐 어쩔 수가 없는 그런 상황도 좀 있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초 작업도 해야 된다는 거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네요. 너무 이런 거를 좀 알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뭐 전혀 예초기를 한 번도 돌려본 적이 없는데 군대 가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배웠죠. 이런 거 돌리는 거, 낫지라는 거, 그리고 뭐 용접하는 것도 해요. 부사관들이 뭐 만들면은 <laughs> 용접, 근데 제가 용접은 배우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부사관들이, 선배 부사관들이 하는 것만 옆에서 그냥 보조해주고 그런 것만 했지. 용접도 하고 뭐 페인트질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그 부대 시설물들을 좀 만들고 유지 보수하는 역할을 부사관들이 많이 합니다. 페인트질도 많이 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011년까지 공군부사관 8년을 하고 현재 디자인업체 대표인 나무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